오늘은 예수를 만난 사람들 그 아홉 번째, 아마 오늘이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요. 오늘은 십자가 우편 강도 이 본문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전에 한 성도님과 신앙생활에 관하여 나누던 중에 그분의 다소 놀라운 소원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소원이 무엇이냐면 신앙생활을 딱 그 십자가 우편 강도처럼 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아니, 그게 무슨 뜻입니까? 여쭤봤더니 일평생 내가 원하는 대로 살다가 그것이 죄든 아니든 상관없이 아무런 제약 없이 내 마음대로 살다가 마지막 순간 죽기 직전에 딱 구원을 얻으면 제일 좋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정말 최고로 좋은 거 아니냐고. 아, 진짜 일평생 마음대로 살다가 마지막 순간에 딱 구원 얻으면 아, 그 스릴. <laughs> 그 말을 듣고 두 가지 것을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그분이 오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제한하는 분, 나의 행복을 원치 않고 나를 속박하는 분으로 오해하고 있다는 것이 한 가지였고, 두 번째는 아무런 제약이 없이 무엇이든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는 것이 행복이라는 오해입니다. 사실 아무런 제약 없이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기를 원하는 것, 이것이 오늘날 시대 정신이기도 하고 오늘날 우리가 익숙한 개인주의의 바탕이 되기도 하죠. 그런데 여러분, 물고기가 물이든 땅이든 산이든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는 그 자유가 그의 행복이 될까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다라기보다 그 이전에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그것을 아는 것이 중요하죠. 모든 선택이 다 행복이고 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존재에 꼭 필요한 선택이 나에게 행복이 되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절대적인 자유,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아무런 제한이 없는 그런 자유는 실제로 허상에 불과합니다. 그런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히려 참된 자유는 사실 모든 것으로부터 벗어나는 자유이기보다 무엇 안에 거하면서 누리는 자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벗어나면 참 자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버려지는 것이죠. 멸망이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함으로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것이죠.
자유롭게 살다가 우편 강도처럼 구원받고 싶다는 그 마음 속에서는 우리가 신앙에서 무엇을 잊어버리고 있는 것이고 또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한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그 좌우편에 함께 못 박힌 죄인들, 오늘 본문에 따르면 행악자들, 다른 본문에는 강도라고도 표현하긴 하는데요. 그 두 사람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 사람 중에 하나는 우편에 못 박혔고 하나는 예수님의 십자가 좌편에 못 박혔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 우편의 행악자는 성경에는 사실 우편, 좌편 누가 못 박혔는지, 누가 회개했는지, 누가 회개하지 않았는지 구분이 되어 있지 않지만 편의상 그를 우편 강도라고 해보겠습니다. 자기 인생의 그 마지막 시간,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을 알아보고 예수님께 은혜를 간구함으로 구원을 얻었지만 다른 한 사람은 그동안 살아온 그 행악자의 모습으로 끝까지 변함없이 자신의 생을 마감했습니다. 성경의 기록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교회 전통에 따르면 그 회개한 우편 강도의 이름은 디스마스였고 좌편의 강도는 게스타스였다라고 전해지는데요. 먼저 복음서를 읽으면 마태, 마가가 짧게 언급하고 있는 두 강도의 모습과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이 말해주는 모습 사이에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마태와 마가복음에서는 두 강도 모두가 다 예수님을 욕했다, 비방했다라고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사 절에는 그들이 함께 십자가에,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두 사람 다 말하는 거죠. 이와 같이 예수를 욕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고, 마가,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에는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이렇게 두 사람의 구분이 없이 둘 다 예수님을 욕했다, 비방했다라고만 기록하고 있는 반면 오늘 누가복음은 한 사람은 돌이켜 회개했고 한 사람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았다라고 했는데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걸까요?
마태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의 묘사는 그 시점의 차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시간차가 있었죠. 즉 처음에 그들이 함께 못 박혔을 때는 구분 없이 둘 다 예수님을 비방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에 못 박혀 있던 여섯 시간 동안 우편 강도는 마음의 변화가 있었고, 그렇게 여섯 시간이 끝나갈 마지막 순간에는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와 그분을 의지했던 것입니다. 우편 강도도 자기들과 함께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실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을 테고 어느 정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듣기만 들었을 뿐 지금껏 그분을 가까이에서 보거나 직접 경험, 경험해 볼 기회는 없었습니다. 그분이 메시아로 오셔서 수많은 기적을 일으키시고 병든 자들을 고쳐주셨다는 말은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이제 사형 집행만 남겨두고 있는 그 자신과 무슨 상관이 있단 말입니까? 그 사람이 메시아이건 말건 다 살만한 사람들이나 하는 이야기지, 나 같은 인생, 밑바닥을 살다가 결국 이렇게 끝나고 마는 사람들에게야 그딴 얘기들은 다 사치에 불과한 것이죠. 죽음을 앞둔 사형수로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향한 원망과 분노, 그리고 임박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처음 시간에는 좌편 강도나 우편 강도나 구분이 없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사람들이 그를 보고 메시아니 뭐니 해봐야 이제 곧 다 같이 십자가에 죽을 운명인데 인간이 죽음 앞에 서면 다 똑같지 무슨 차이가 있겠는가, 아마 그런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우편 강도도 처음에는 다만 그런 상황 속에서 좌편 강도와 똑같이 이 세상을 향한 분노와 저주, 심지어 예수님을 향한 비방을 쏟아내었던 것이죠. 이런 모습은 심리적으로 죽음의 두려움 앞에서 자신 안에 있는 응어리 분노를 외부로 쏟아내고 또 옆에 있는 다른 사람을 비방함으로써 자기 안에 있는 죄책감과 또 임박한 죽음의 현실을 마주하지 않고 도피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자신의 생각과는 다르게 함께 못 박힌 예수는 그 고통과 두려움 속에서도 인간이라면 당연히 그 최후에 쏟아낼 만한 세상을 향한 원망과 저주를 쏟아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그분은 자신이 죽어가는 그 상황 속에서도 자기를 죽이고 조롱하고 욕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삼십사 절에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열이면 열 모든 사람이 죽임당하는 순간에 갖는 분노와 두려움과 저주가 아니라 여섯 시간이나 지속되는 그 십자가의 고통 속에서도 두려움 없는 평강을 누리고 원수를 향하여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고 있는 그분을 보면서 놀랍게도 우편 강도는 자기 자신의 모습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난 뭔가 일평생 죄짓고 살다가 결국 이렇게 원망과 저주 속에서 끝나고 마는 이 내 인생은, 그가 예수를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세상 밑바닥에서 더러워질 대로 더러워진 자신의 모습이 마치 흰 벽을 등지고 선 것처럼 너무나 선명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는 십자가 위에서도 죄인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고 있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그가 진정 세상의 죄인들을 위해 오신, 죄인들을 위해 보냄받으신 구주이시고 참 메시아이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시종일관 여전히 예수를 비방하고 있는 반대편, 좌편 죄수를 향하여서 이제 그는 이렇게 말하지요. 사십 절 사십일 절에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 절 사십일 절 시작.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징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지켜보면서 그 십자가 위에서 그분이 참으로 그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죄인들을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심을, 그분이 메시아이심을 깨닫게 되었지만, 그러나 이미 십자가에 달려 죽음을 앞두고 있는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미 늦었지요. 늦어도 너무 늦어버린 것입니다. 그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일생의 그 마지막 순간에 단 한 번 자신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자신을 낮추고 그분께 이렇게 간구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사십이 절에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주님, 나를 잊지 말아 주십시오. 여기에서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라는 이 구절은 다른 번역본에서는 예수님, 예수님께서 왕이 되어 오실 때에 라는 뜻입니다. 당신이 왕이 되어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때에 저를 기억해 주옵소서.
그러므로 이 표현을 통해서 우리는 우편 강도가 예수님을 그냥 단순히 착한 사람, 단순히 훌륭한 의인으로만 본 것이 아니라 이 땅에 다시 오실 메시아로 고백하고 있음을 발견합니다. 오늘 이 본문은 일평생 자기 마음대로 죄짓고 살다가 그 마지막 순간에 구원을 얻은 그 죄수가 아, 정말 운이 좋았다, 그 얘기를 하는 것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죄수의 구원받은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정말로 아무 공로 없는 죄인이 오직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그분 앞에서 간구하는 그 믿음, 오직 그 믿음으로 얻게 되는 우리의 구원이 얼마나 큰, 얼마나 무한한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드러내고 있는지를 보여주죠. 이 사건은 죄인들이 스스로 의롭다라고 자랑 삼는 모든 것들을 다 걷어내고 이 땅의 모든 죄인들이 얻은 구원, 또 그 구원이 어떤 구원인지를 보여줍니다. 혹, 혹시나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는, 나는 그 십자가의 우편 강도보다는 조금 낫다는 생각이 있습니까? 그래도 내가 받은 구원은 이 십자가 우편 강도가 받은 구원하고는 조금 다르다라는 생각이 혹시 있습니까? 그 우편 강도야 워낙 막장 인생을 살다가 정말 말 그대로 백 퍼센트 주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고, 그래도 나는 그 사람보다는 나으니 나는 한 이십, 삼십 퍼센트는 내가 그래도 노력한 것이 있고 주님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도와주셔서 구원 얻었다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혹시 있는지요? 한 젊은 목사님이 미국으로 유학을 가셔서 한인 이민교회의 중고등부를 맡아 사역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사역자로서 재능도 있고 또 아주 열심히 사역을 잘했습니다. 사람들의 평가도 좋았어요. 그분은 늘 중고등부 예배를 인도할 때마다, 대표로 기도할 때마다, 또는 설교 마지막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저는 정말 부족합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와 능력으로 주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해주옵소서, 이렇게 늘 기도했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주일에는 그 중고등부 회장이 앞에 나와서 대표 기도를 하는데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목사님 정말 부족합니다. 도와주시고 은혜 주셔서 잘 사역을 감당하게 해 주옵소서. 듣는 순간 기분이 나빴다고 합니다. <laughs> 아니, 그건 내가 하는 말이지. <laughs> 내가 하나님께는 하는 말이지. 그 회장이 대표로 앞에 나가서 기도하는 게 하나님 우리 목사님 정말 부족합니다라는 걸 똑같이 하는데, 그래도 예배 중이라서 당장 뭐라고 할 수는 없고 주일 사역 마치고 집에 돌아왔는데 밤이 되도록 생각할수록 기분이 <laughs> 나쁘더랍니다. 나를 뭘로 보고 생각다가 안 되겠다. 다음 주에 가면 불러서 한 소리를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먹는 순간 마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더랍니다. 그러면 너 그동안 항상 입에 달고 기도했던 것, 그거 다 뻥이었어? 네가 부족하다는 것, 내 은혜와 도움이 필요하다는 게 다 뻥이고 입 바른 소리였어? 남이 들으라고 한 말이었던 거야? 그런 마음이 자기에게 밀려오는데 자신을 새롭게 되돌아보고 정말 자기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진실했는지 다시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입술로는 부족하다고 하고 오직 은혜로 구원받는다고 하지만 실상 때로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 그것은 말뿐이고 정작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말이 그렇다는 얘기고 진짜 그런 것은 아니지 하는 그런 마음이 혹시 우리 가운데 자리 잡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어떤 사람이 진정 구원받은 사람인지, 누가 진정으로 주님의 인정을 받는 사람인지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 이하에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비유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어떤 사람들요? 일단 자기를 먼저 의롭다고 믿고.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왜 따로 서 있을까요? 저 부정한 세리와는 같이 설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나는 저 사람하고는 다르지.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이게 감사기도입니까? 옆에 있는 세리 들으라고 하는 소리예요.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거짓말은 아니죠. 행한 것은 맞아요. 근데 그것이 감사와 감격의 은혜에 대한 보답으로서의 행위가 아니라 자기의 의고 자랑이었던 것입니다.
거기에 비하면 세리는, 세리는 멀리 서서, 왜 멀리 서게 되었을까요? 자기 자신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도 없는 존재임을 그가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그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죄인인 자신의 가슴을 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다만 죄인인 자신을 불쌍히 여겨 달라는 것, 그거 외에는 하나님 앞에 간구할 것이 없었어요. 이 비유의 결론으로 이어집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즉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이 예수님의 말씀, 이 결론이 공동번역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잘 들어라. 하나님께 올바른 사람으로 인정받고 집으로 돌아가는 사람은 바리새인이 아니라 바로 그 세리였다. 잘 들어라. 구원 얻은 사람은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였다. 잘 들어라. 하나님의 인정을 받은 사람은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였다. 이게 예수님의 결론입니다. 누구든지 자신이 의롭다라고 생각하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이 있다라고 말하는 그 사람이 아니라 다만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고 가슴을 치고 은혜를 구하는 그가 진실로 구원받은 사람이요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을 받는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예수님은 그렇게 그 강도를 향하여서 오늘 사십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렇게 구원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구원을 약속받은 우편 강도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물론 일차적으로는 정말 죄인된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그 주님의 은혜에 한없는 감사와 감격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혹 사람들이 오해하는 대로 아무 믿음의 순종이나 어떠한 헌신의 활동도 없이 그렇게 구원을 받았으니 자기 자신은 정말 수지 맞았고 정말 운이 좋았다라고 혹시나 아주 조금이라도 그런 마음이 있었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가 정말 자신의 죄인됨으로 가슴을 치는 사람이었고 오직 주의 은혜로 그 놀라운 구원을 얻었음을 깨달았던 사람이었던 고로 그는 자신의 일생 주님을 위하여 아무것도 한 것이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의 모습을 오히려 통한히 여겼을 것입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에, 이제 십 년 가까이 지났는데요. 이천십오 년에 금강산에서 제이십 차 남북 이산가족 상봉 행사에서 남북으로 갈라져 있다가 육십오 년 만에 만난 이순규, 오인세 이 할머니 할아버지 부부가 있었습니다. 가장 일생 중에 아름답고 서로를 사랑했던 스무 살, 열여덟 살, 스무 살, 열여덟 살에 결혼해서 서로 한 번도 제대로 아껴주기도 전에 남편이 전쟁에 끌려가는 바람에 그냥 결혼 단 육 개월 만에 헤어져서 그렇게 육십오 년의 세월이 흐른 뒤에야 팔십오 세, 팔십삼 세가 되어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어서 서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분들의 인생을 생각하면 어떤 마음이 드나요? 저분들은 스스로 자신의 인생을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혹시나 그래, 우리의 결혼 생활은 단 한 번도 싸운 적도 없고 서로 누구 때문에 마음고생한 적도 한 번도 없고 그 둘 사이에 정말 아무런 어려움 없이 무사태평 없, 태평했으니 서로 신경 쓸 것도 없이 그렇게 육십오 년을 보냈으니 남들보다 우여곡절이 많았던 사람들보다 우리는 운이 좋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할까요? 아니죠. 지난 육십오 년이 말로 다 알 수 없는 천추의 한이고 가슴 아픈 기간이 아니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무탈하고 아무 일 없는 무사태평이 목적이 아니에요. 정말 그렇다 치면, 정말 내 인생은 아무 일 없이 무사태평한 것이 목적이다 치면, 정말 젊을 때 배불리 밥 먹고 잠자서 일평생 깨지 않고 늙어 죽기 직전에 깨면 제일 좋은 거 아니겠어요? 잠만 자다가 무사태평 아무 일 없이 배부르게 잠들었으니 그 사람이 그러면 행복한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주님이 주신 우리의 인생은 사랑하고 애쓰고 때로 마음 아파하면서 그렇게 함께 보낸 세월입니다. 그 인생 내역들, 그 인생 스토리가 그 인생의 의미이고 그 인생의 행복이고 내가 세상에 왔다 간 흔적입니다. 얼마나 편하게 살았느냐, 얼마나 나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았느냐, 이것은 둘째 문제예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예수님과 함께 보낸 그 세월들입니다.
내 인생의 시간들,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과 함께했던 사건, 사고들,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했던 순간순간들, 믿음 안에서 때로는 내 연약함 때문에 망설이고 고민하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결국 결단하고 마음으로 결심하고 순종했던 내 인생의 그 스토리들, 그 순간순간이 그 스토리가 내 신앙이고 내 믿음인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자기 인생에 남은 예수의 흔적이라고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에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있노라. 그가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자신이 들었던 그 모든 헌신의 시간들, 자신이 겪었던 모든 고난과 또 감격의 순간순간들, 그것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예수의 흔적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의 그 마지막 순간에 이르러서야 예수님을 알게 되고 구원받은 이 강도는 자신의 인생 어디에도 예수님과 함께 보낸 자신의 스토리가 없는 것을 천추의 한으로 여기지 않았겠습니까? 여기에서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시간과 우리가 믿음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 보게 됩니다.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보낼 수 있는 하루하루, 함께 모여 부르는 찬양의 한 구절도, 내 손으로 쓸고 닦고 할 수 있는 교회의 한 구석도, 작은 주보 하나를 접어 나누어주는 그 손길도, 내 입을 열어 교회와 이웃을 위해 드릴 수 있는 그 기도의 한 구절도, 모든 것들, 모든 시간, 순간순간 내가 할 수 있는 그 모든 기회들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고, 결국 그 순간순간들이 쌓여서 그것이 내 인생의 의미가 되고 내 인생의 행복이 되고 내 삶의 예수의 흔적이 되고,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마지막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는 아직 그 우리의 신앙의 스토리를 쓰고 있는 중입니다. 아직 우리에는 시간이 남아있어요. 아직 우리에게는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내 주님으로 삼고 내가 애쓰고 때로는 견뎌내고 때로는 고난 중에도 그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해낼 수 있는 그 순종의 순간순간들이 아직 우리에게는 남아있어요. 아직 우리는 우리 인생의, 우리 신앙의 스토리를 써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직 우리에게 남아있는 이 시간들, 아직 우리에게 있는 이 기회들, 이것들을 내 인생의 가장 귀한 것들로 여기고 각자의 삶에서 예수의 흔적을 남기고 가장 아름다운 인생의 스토리, 믿음의 스토리를 써갈 수 있기를, 그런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